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2023년도 소띠 운세 부탁드릴게요.
금성혜담 철학연구원의 혜담원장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2023년도 우리 소띠생분들의 총체적인 운세 흐름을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에 앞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1973년 계축생 운세로는 하늘에서 별이 떨어지는 듯한 상서로운 기운을 일으키는 시기에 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가꾸어온 가게나 사업장 하던 일들이 안정이 돼가고 기반을 다져가는 시기가 될 것이고요. 큰 욕심을 버리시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성과가 좋고 결실은 크게 얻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금전, 재물운 쪽으로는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큰 돈이 훅 빠져나갈 수도 있는 시기입니다만 오랫동안 속썩이고 거의 포기하다시피 한 곳에서 목돈이 들어오게 되어 생각지 못한 불로소득이 생길 수 있으니 그로 인해 경제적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계기가 될 수가 있어요. 진로, 사업으로는 확장이나 이전, 변동은 조금 이른 감이 있습니다. 음력으로 4월, 5월, 6월 지나서 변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의 흐름으로는 목, 허리, 디스크, 관절로 인해서 치료를 받을 일이 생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1973년 계축생 51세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까요? 인내와 노력으로 좋은 결과가 나타나는 운세인데요. 학수고대하고 바라던 기회가 왔다면 망설이지 말고 강하게 밀어붙여 나간다면 큰 성공이 예상됩니다. 직업운이나 사업운은 새로운 이직이나 새로운 일에 뛰어드는 것은 아직은 이릅니다. 하고 있는 일에 조금 힘들다 하더라도 초지일관으로 밀어붙여 나간다면 양력으로 5월, 6월, 7월까지는 서서히 빛을 발하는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재물운도 크게 들어오고 나를 도와주는 조력자도 생기게 됩니다. 금전 재물 운세는 무리한 투자는 금물이고요. 경제적으로나 재테크로 근심이 깊을 때인데요. 지금 겪고 있는 자금 금전상의 흐름은 양력으로 5월, 6월에는 시원하게 풀려나갈 운세가 들어옵니다.
건강에 적신호가 켜진다면 바로 병원에 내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961년 신축년생 63세 운세를 짚어보도록 할까요? 가정의 자녀로 인해서 경사스러운 일이 생겨 웃음꽃이 피어나는 그런 시기의 운세에 있습니다. 지인의 도움으로 동업자나 협력자를 만나게 되는 시기이기도 하니 사업하시는 분들은 자금난으로 어려우나 계획을 조금 멀리 보고 면밀히 검토해 챙겨나가야 차질이 없겠고 안정되는 후반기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금전 재물의 운세로는 정말 쓸 곳은 너무 많은데 주머니 사정이 여의치 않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지출의 유혹에 흔들리지 마시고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조금만 참고 견디신다면 올 음력으로 4월, 5월에는 좋은 사람들로 인해서 고급 정보로 생각지도 못했던 새로운 일의 새로운 변화로 재운도 트이는 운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직장 사업운으로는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것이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변동이나 이동을 하시는 것은 좋지 않겠습니다. 1949년 기축년 75세 운세로는 아침 기분과 저녁 기분이 달라지는 그러한 마음의 기복의 변화가 많은 운세인데요. 근심과 걱정은 엄청난 스트레스만 만들게 되지요. 큰 도움이 되질 않는데요. 마음의 안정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기이고요. 금융, 경제적인 운세로는 가볍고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운세에 접어듭니다. 가정 내 자손궁에서도 경사스러운 일이 생겨 화목하고 웃음꽃이 필 운세에 놓여 있고요. 많은 분들이 힘들다 힘들다 하더라도 이 기축생들만큼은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운에 있어요. 건강운에서는 심혈관계통, 혈압, 당뇨 그러한 조절이 필요하겠고 건강만 잘 지키신다면 편안한 2023년도 하반기를 맞이할 것입니다. 1985년생 을축년 39세 되시는 분들 운세를 짚어보도록 할까요? 무리한 투자로 인해서 그간 성실하게 쌓아온 재물 일들에서 지금은 좀 버겁고 힘겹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러한 운세에 있는데요. 그러나 조금만 기다리시다 보면 이제 어두운 터널의 끝은 거의 다 빠져나오고 밝은 빛이 서서히 다가오는 운세에 있어요. 새로운 일이나 남들이 하지 않는 일에 도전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직장운이나 사업운으로는 남들이 망설이고 도전하지 않고 기피하는 일에 과감하게 용기를 갖고 도전해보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새로운 일에 나의 적성에 맞고 자금력이 크게 들지 않는 범위 내에서 투자하신다면 크게 성공을 거둘 것입니다. 금전 재물운 쪽으로는 지금은 큰 돈 투자를 하여서 사업을 확장하거나 투자에 뛰어드는 것은 지금은 이른 때입니다. 건강운 쪽으로는 극도로 예민하고 긴장하여 스트레스가 심하니 최대한 안정을 취하시는 것이 필요하겠고 가벼운 산행도 좋은 기혈순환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